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우리 불사조 원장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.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대를 좀 더 행복하게 돕고 싶은데 행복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른 것 같으니 어떻게 도와야 행복하도록 도울 수 있을까요? 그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행복이란 무엇인가? 행복은 우리 덕분스쿨 버전으로 하면 행복이란 숨쉬는 생명체일 뿐만 아니라 내 안에 갖춰져 있다. 그래서 내가 행복이다. 이렇게 딱 개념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자신이 행복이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되고, 행복은 사람마다 다른 기준의 행복은 일시적인 행복을 말합니다. 그러나 행복을 더 들어가 보면 행복은 누구나 똑같은 과정에서 행복감을 느낍니다. 철저히 내려놓음으로써 행복감을 느끼는 겁니다. 여러분이 무심에 있어 보세요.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행복감을 느낍니다. 지금 뭐 취업을 한 것도 아니고 뭐 결혼을 해서 지금 뭐 방을 얻어 사는 것도 아니지만 하나도 달라진 게 없는데 여러분이 덕분입니다 하고 생각을 내려놓고 있어 보세요. 텅 빈 가운데서 저 존재만 느끼고 있어 보세요. 그저 충만감, 충족감, 이 행복감이 그냥 느껴져요. 이것은 아무리 나누어도 끝이 없이 나눌 수 있어요. 이걸 어떻게 하면 나눠줄까? 이건 특징이 외부 조건을 따지지 않고 행복감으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. 내려놓기만 하면. 근데 내려놓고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해서 얻어서 행복감을 느끼려고 하기 때문에 출발 자체를 잘못해서 계속 하나 얻어서 행복한 것 같은데 또 그 하나 갖고 만족 못하고 또 하나를 얻으려고 하는 쪽으로 감으로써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돼. 있는 행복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갖춰져 있는, 내려놓기만 하면 화기를 당장 할 수 있는 이 행복을 추구함으로써 힘들게 된 겁니다. 예를 하나 딱 들어드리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. 예를 들면 나는 자동차를 하나 사야 되겠다. 이렇게 바라는 것을 딱 가지고 노력했어요.
그래서 돈을 한 푼, 두 푼 모으고 그래서 자동차를 딱 샀어. 자기가 바란 게 이루어졌어. 어우, 너무너무 행복해. 기분이 좋고. 그래서 처음에는 막 차도 누가 <laughs> 혹시 그거 할까봐 차 그 커버라 그러죠. 그런 것도 딱 덮어놓고 또 운전할 때는 딱 백기가 또 한번 닦고 <laughs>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쳐다보고. 예. 근데 어느 날 누가 와서 턱 이렇게 건드려 가서 이렇게 그게 차 생명체에 상처가 나고 나면 이제 성질이 나고 <laughs> 행복은 어디로 도망갔는지 누가 그랬냐고 또 누가 그랬냐 그 생각에 그날 또 종일 기분이 나쁘고 <laughs> 그러다 이제 몇 분 하면 이제 닦는 것도 신경을 안 쓰고 <laughs> 그로부터 행복감은 서서히 사라집니다. 사람들이 얻어서 행복한 줄 잘못 이해했기 때문입니다. 내가 차를 가지겠다는 마음이 이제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행복한 건데 차를 얻어서 행복한 줄 잘못 이해함으로써 또 얻어야 행복한 줄 알고 또 얻으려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. 얻으려는 마음이 없어져서 행복했다는 것을 확인하지 않고 하기 때문입니다. 처음부터 내가 얻으려고 안 했을 때는 처음부터 편안한 상태, 행복한 상태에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도 묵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? 당연하죠. 묵고 살아야죠. 묵고 사는데 내가 내려놓고 해보세요. 편안한 상태에서는 뭘 하더라도 힘이 덜 든다는 거죠. 그래서 더 쉽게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항상 내려놓고 하시라고 계속 이야기를 전해주는 겁니다. 자, 영원한 행복은 무심이 영원한 행복이니까 생각을 내려놓은 상태에 있어 보면 충만감, 충족감, 포근히 감싼 듯한 한 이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늘 입꼬리 올리고 그 상태에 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상대방이 볼 때도 그 행복감이 전달돼서 나를 보기만 해도 편안해진다 하는 거죠. 심지어 아무 생각이 안 나고 하얀 백지가 되는 것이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. 분별하지 않도록 도와준다 이 소리입니다. 그때 본인은 즉시 편안해진 상태, 즉 행복한 상태로 갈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철저히 무심에 있어주는 것이 상대방의 가장 좋은 연이 되어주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.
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하는데 오히려 행복이 내 안에 갖추어져 있다 하는 쪽 방향을 안쪽으로 돌리시면 즉시 행복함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오는 고마움, 뭘로 보답해야 될까? 왜 이걸 일러줘서 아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내가 보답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전환하면서 내 몸과 마음은 부지런히 빛나게 사용하는 삶으로 전환이 된다. 도움이 됐습니까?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